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전만겁 난조우 아금문견 득수시 원해열의 진실이 개법장진언 옴 아라나 마라다 옴 아라나 마라다 옴 아라나 마라다. 법회 인유분 여시아문 일시불 제4위국 기수국 고독원 여대비 구중 1250인구 이시세존 식시차기지발 입사위대성 걸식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흘 수의발 세족이 부자이자. 제2 선형기청분 시 장로 수보리 제대 중중 즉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200불언 희유세존 여래 선호년제보살 선부촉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바라뇩다라 삼맥삼보리심 웅운아주 운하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년제보살 선부촉제보살 여금제청 당위여설 선남자 선여인 바라뇩다라 삼맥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제3 대승정종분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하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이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제4 묘행무주분 부자 수보리보살 업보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초법보시 수보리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이나 동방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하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보살 무주상보시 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보살 당응여소교주. 제5 열의실견분 수보리 어유나 가의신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의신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소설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제상 비상 즉견여래. 제6 정신희유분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등문어시언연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열애멸후 후호백세 유지계수복자 어차장국 능생신심 2차위실 당지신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건 이어무량 천만불서 종재성건 문시장구 내지 일념생성진자. 수보리 열애 실지실견 시제중생 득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보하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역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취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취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의고 여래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의사 하항비법.
제7 무등무살분. 수보리 어의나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여래 유소설법야. 수보리연 여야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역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위자 일체연성 개의무이법 이유차별. 제8 의법출생분. 수보리 어의나 약인 13,000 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즉시소득복덕 영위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석 시고 여래설복덕다. 약부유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 사구계동 위타인설 기복승비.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 급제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제9 일상무상분. 수보리 어의나 수다 능작신양 아득 수다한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 명의임료 이무소의 불입색성향 미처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의나 사담 능작신념 아득 사담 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사담 명일왕래 이신무왕래 심형사담. 수보리 어의나 아남 능작신념 아득 아남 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아남 명의불래 이실무불래 시고 명아남. 수보리 어의나 아란 능작시염 아득아란 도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입법 명아란 세존 약아란 작신염 아득아란도 즉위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 무쟁삼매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이욕아란. 세존 아부작신염 아시이욕아란. 세존 아약작신염 아득아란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요아란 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요아란 나행. 제10 장엄정토분. 불고수보리 어의오나 여래석재 연등불사 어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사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의나 보살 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처법생심 응무소시 이생기심. 수보리 비여유인 신여 수미사낭 어의오나 시신위대부 수보리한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제11 무위복승분. 수보리 여항하중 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의오나 시제항하사 영희다부 수보리한 심다세존. 단재항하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현고여 약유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만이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한 심다세존 불고수보리약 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구계 등 위타인설 2차 복덕 승전복덕.
제12 돈중정교분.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구게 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개흥공양 여불탐묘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지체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희유불 약존중제자. 제13 여법수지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시경 명의 금강반야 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설반야 바라밀 즉비반야 바라밀 시명반야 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소설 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시명미진 여래설세계 비세계 시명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히 30 이상 견 여래부 불야세존 불가히 30 이상 득견 여래 하이고 여래설 30 이상 즉시 비상 시명 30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양하 사등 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구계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제14 이상정멸분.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어치 체로비읍 200불원 희유세존 불설 여시심신경전 아종성의 소득계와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위난 약당내세 후호백세 기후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 즉이제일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일체재상 증명제불 불고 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불표 불례 당지시인 심의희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 제일바라밀 시명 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하석이 가리왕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석절절지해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가거 어호백세 작인욕선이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바란욕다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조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신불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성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 소득법 차법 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업법 이행보시 여인이맘 즉무소견 약보살 신불주법 이행보시 여인이목 일강명적 견정종세 수보리 당래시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덕성 즉이열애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지 무량무변공덕.
제15 지경공덕분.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 사등신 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 보시 후일분 여기항하 사등신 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신불력 기복승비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어언지 시경유 불가사일 불가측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독성 강의인설 여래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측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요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청수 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위시답 개흥공경 장래위어 이제하양 이상기처. 제16 능정업장분. 부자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차경 약유인 경천 시인 선세제업 응타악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안양 가거 무량아승직업 어연등불전 득지 804천만억 나유타제불 실계공양승사 무공가자 약부유인 어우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하소 공양 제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약 선남자 선여인 어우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교임은 심직강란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이 불가사의 가보 역불가사의. 제17 구경무아분. 이시 수보리 백불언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운하응주 운하항복기심 불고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흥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이무 유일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입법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수보리 어유나 여래 어연등불 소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부 불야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어연등불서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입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아수기 여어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여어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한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어 인신장대 수보리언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위비대신 심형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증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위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장엄불토 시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 명진시 보살. 제18 일체동감분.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유간부 여시세존 여래유유간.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해안부 여시세존 여래유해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유나 여항하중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일항하중소유사 유여시사등항하. 시장항하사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 중소유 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 제심 계위비심 시명위심. 소이자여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제19 법계통화분. 수보리 어이나 약유인 13,000 대천세계 칠부 이영보시 시인 이시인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시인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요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여래설 득복덕다. 제20 이색 이상분. 수보리 어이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불야세존 여래불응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시명구족색신. 수보리 어이나 여래가의 구족재상견부 불야세존 여래불응이 구족재상견 하이고 여래설 재상구족 즉비구족 시명재상구족. 제21 비설소설분. 수보리 여물리 여래작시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시념. 하이고 약인원 여래유소설법 즉위방불 불능해하소설구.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시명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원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시명중생. 제22 무법가득분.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아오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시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제23 정심행선분. 부처 수보리 십업평등 무유고하 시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시명선법. 제24 복지무비분. 수보리 약 3000 대천세계 중소유제 수미산항 여시등칠보지 유인 지용보시 약인 2차 반야바라밀 경내지 사구계 등 수지덕성 위타인설 어전복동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제25 하무소화분. 수보리 여인아 여등무리 여래작신념 아당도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유중생 여래도자 약유중생 여래도자 여래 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지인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제26 법신비상분. 수보리 어유나 가히 30 이상 관여래부 수보리언 여시여지 2, 30 이상 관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30 이상 관여래자 전륜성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응 2, 30 이상 관여래 이시세존 이설견 약이 색견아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 제27 무단무멸분. 수보리 여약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념 바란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신념 하이고 바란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법불설 단멸상. 제28 불수불탐분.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하 사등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 모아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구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착 시고살 불수복덕. 제29 위적정분. 수보리 약유인은 여래 양래 약거 약자 약화 치인 불해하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용무소법 고명여래. 제30 일합 이상분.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이 삼천대천세계 쇠위미진 어이우나 심이진중 영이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약시미진중 실유자 불즉불설 심이진중 소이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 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범부지인 탐착기사. 제31 지겸불생분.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이우나 시인해야 소설이 불야세존 시인 불의 열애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바란욕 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서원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제32 응아비진분.
수보리 약유인 이만무량 아승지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여착영 내지사구계등 수지덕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치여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위법 여몽한포영 여러 영여전 응작여시간 불설시경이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스라 문불소설 계대하니 신수봉행 원이차 공덕 보급어일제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